안녕하세요. 마산의 초신당입니다. 다시 뵈서 반갑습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요, 예전에 지금 김건희 여사님 사주, 블라인드 사주 보셨잖아요.
네.
근데 앞으로 지금 행보가 조금 안 보이게 지금 막 움직이고 있다고 다 그러시거든요.
네.
가지고 앞으로 미래의 일은 어떻게 될지 궁금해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네네.
제가 일단은 사주라 또 다시 드릴게요.
네. 김건희 여사님. 그냥 할 말이 없어요. 할 말이. 말을 별로 안 하고 싶어. 이분은 사주만 봐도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삐쭉삐쭉 슬라고 그래. 좋은 얘기는 못 나갈 것 같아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난 진짜 짜증나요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동자가 나와야지 안 나오면 반칙이지요.
네.
근데 동자 엄청 짜증나요. 우리 엄마는 왜 자꾸 이런 사람들만 보는지 모르겠네. 조금 엄청 좀 좋은 사람들만 좀 보면 좋겠는데 기운이 엄청 안 좋은 사람들만 가지고 와가지고 동자 오늘도 엄청 좀 짜증나갖고 또 시작하는 것부터 짜증나갖고 엄청 좀 그러잖아요. 진짜. 여기 있잖아요. 우리 할머니 있잖아요. 왜 대빵 아저씨 할머니잖아요. 그쵸? 근데 이 할머니 가짜 대통령, 진짜도 아닌데 가짜 대통령 유령처럼 숨어갖고 막 움직이고 막 그래요. 잘하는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동장 이런 얘기 해도 돼요? 도둑질하고 다니잖아. 우리나라 할아버지 할머니들 형아들 그런 거 다 돈 있는 거 도둑질 해먹고 다니잖아. 혼자 배 채우고 동자 가갖고 터트린다. 찢어갖고 배 터지갖고 그렇게 터트린다. 나쁜 짓이란 나쁜 짓 다 하고 다니고 허수아비 앞장서가지고 지 속만 다 챙기고 그러는 아줌마는 진짜 창피해 죽겠어요. 뭐 잘하는 게 뭐가 있어요? 못하는 거는 동자가 엄청 많이 꼽을 수 있어요. 가방끈 잡지.
혀도 짰지. 말도 동자보다 더 이상하게 하잖아. 더듬거리고 발음도 짧아갖고 동자는 말이라도 또이또이 하지. 아, 진짜 창피해갖고 진짜 죽겠어요. 어디 이런 사람을 대통령 그거 옆에 아줌마 그거 앉혀가지고 있어가지고. 근데 동자가 그런 자꾸 욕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갖고 이렇게 봤어요. 우리 이 아줌마 봤는데 너무 똑똑해요. 내가 신이야. 내가 신은 뭐 TV에 보니까 뭐 이상한 아저씨도 내가 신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신이야. 내가 하는 말은 다 무조건 다 복종을 해야 되고 내가 하는 말은 다 맞아가지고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고 다녀요. 그 발밑에 때꽃만 끝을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야. 지금은 이 아줌마 밑에 있는 거는 그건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대통령 밑에 밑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뭐 사람 취급이나 하는지 모르겠어. 지가 제일 잘했으니까. 근데 이 아줌마가 이렇게 보면 주머니를 채울 만큼 채웠다 그래요? 그 채울 만큼 채웠는데 거기 뭐 얼마큼 더 곳간을 채워야 되는지 뭐 동자가 이렇게 보면은 주머니 곳간은 채울 만큼 많이 채워가고 있어. 왜냐면요, 이 아줌마가 지금 아니면 그 곳간을 못 채우거든요. 왜? 자기 그 앞에 아저씨가 대통령 아저씨가 옆에 있어야지 곳간도 채우는 건데 대통령 아저씨가 곳간을 못 채우게 있으면은 이 아줌마도 채울 수가 없어. 근데 이 아줌마 이렇게 보니까 제가 관재수가 엄청 많이 들어와요. 한두 개가 아니야. 아, 옛날로 치면은 진짜 그거 뭐라 그래요? 할아버지 그거 뭐라 그래요? 이렇게 사지에 있잖아요. 그 드라마 사극에 보면은 말 이렇게 팔다리 묶어가지고 그거 뭐라 그래요? 나 이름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렇게 해갖고 벌을 받아도 마땅하다고 그래요. 그 정도로 못된 거야. 동자가 이런 거 잘 안 보는데 할아버지 댁 동자가 이런 거 봤어요. 어떤 거 봤냐면요. 엄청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그거 있잖아요. 할아버지 나 그거 개 이름 지주는 거 그거 이름이 뭐였더라? 그 이름, 개 이름 져주고 짜먹는 거 그거 동자 봤어요. 아우 진짜 머리만 이만큼 커가지고 든 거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도대체 왜 고기가 가갖고 TV에 나와갖고 사람들 속을 다 디비는지 모르겠어요. 얼마 못 가겠지만 얼마 있으면은 이제 그런지 못해요. 내가 살려면은 지금도 조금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이 할머니는 죽을 때까지 정신을 못 차려요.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죄를 벌을 받아도 형벌을 받아도 마땅하다는 그러는 거지. 천벌받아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도둑질 사기쳐갖고 내 뱃속 채워가지고 얼마큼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래. 주 돌아가시는 분들 보니까 10원짜리 한 장 못 가져가더라. 갈 때. 그거 다 어떻게 싸지면 가려고 그러는 거야. 아무리 자식이 없고 그래도 그렇게 못됐지만 해가지고 나라 꼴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얼마나 자기는 잘 살 거라고. 천벌받아! 내년 하반기 되면 너도 끝장이야. 볼장 다 봤어 이제는. 그러니까 그거를 본인이 모를까? 알고 있으니까 지금 한 개라도 더 챙기려고 그러는 거지. 어? 어디다 넣을 데도 없어 이제는. 어디도 튀고 도망가는 것도 필요 없어. 너는 그냥 그대로 살 생각은 눈곱만 캐도 하지 말아요. 안 죽고 살 생각은 하지 말아요. 내가 힘들어서라도 그렇게 못해요. 나는 동자가 이렇게 보면 다음부터는 좀 제대로 좀 뽑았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이런 사람은 영부인을 뽑아놔가지고 진짜 동자 쳐다보면 우다가 치밀어 죽겠어요. 말을 하기도 싫어요. 이런 사주는 이제 갖고 오지 말아요. 우리 엄마도 이런 거 이제 보면은 동자가 말도 안 하고 이젠 그럴 거야. 아우 승질나요. 다시는 안 봐요. 아, 할아버지 동자 이제 안 볼 거다고 이 아줌마. 보기 싫어요. 뭐 봐요? 뭐 봐요?
앞으로 어떻게 될지.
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 동자가 다 얘기했잖아. 이 아줌마 이제 앞으로는 큰일 나요. 내년 하반기 들어가면 끝장이에요. 볼장 다 봤어요. 그거를 너무 잘 알아요. 잘 알기 때문에 지금 자기 실속 다 챙기고 뱃속 채우는 거라고 동자가 그랬잖아요.
그럼 알고 있으면 대비를 할 거 아니에요.
지금 하고 있어요. 지금 하고 있어요. 벌써. 그거를 대비를 하고 있어요. 근데 대비 자기가 그냥 내가 신이다고 내가 하면 다 잘 되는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. 세상이 그렇게 호닥호닥하지 않다고요. 지금은 그러고 있지만은 그것도 끝장났다고. 동자가 가갖고 괴롭힐 거예요. 할머니가 아무리 대단한 할머니가 있고 할아버지가 있고 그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신이고 조상이 있으면요 염치라는 게 있는 분인들아 신들이 얼마나 예의가 바르고 정직하신 분인데 그런 걸 모르고 있을까? 그러면은 본인네가 모시는 할아버지 할머니 신들이 그렇게 그게 맞다고 하는 것 같으면은 이 우리네가 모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전부 다 그럼 이상한 사람들이네. 말도 안 되는 소린 거지. 얼마나 예의 바르신 분인데 그거를 보고 있을까? 말도 안 되는 거지. 천벌 받는다고 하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고. 그러니까 한번 정신 똑바로 차려요. 나중에 저승 가갖고 눈물 흘리지 말고.
다 그냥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형국이다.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요. 그리고 이 아줌마는 이제 두 번 다시 TV에서도 보기 싫어. 진짜 안 나왔으면 좋겠어. 진짜 짜증나 죽겠어. 아, 할아버지도 동자 갖고 해요. 짜증나갖고 승질 부리면은 우리 엄마 보시는 분들이 우리 엄마 이상하게 생각해갖고 동자 들어갈 거예요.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. 동자 가요.
네.